할렐루야. 2024년 11월 1일 11월의 첫째 날 금요일 아침입니다. 계속되는 통독의 말씀, 오늘은 누가복음 15장의 말씀으로 함께 묵상합니다. 제가 미네소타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처음 대외 활동을 했던 것이 이주영 집사님의 오르간 연주 공연에 응원차 참석했던 것이었습니다. 넓은 성당의 1, 2층 자리가 꽉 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주영 집사님의 연주를 보기 위해, 그리고 그 행사에 참여한 자녀들의 합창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 왔더라고요. 그 공연을 보는 내내 아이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이주영 집사님이 얼마나 애착을 가지고 그 공연을 위해 연습했고 또 준비했는지 느껴져서 저에게는 그 공연의 시간이 큰 감동의 시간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줄도 모르고 시간 맞춰서 도착했던 터라 1층에 자리 잡지는 못하고 2층에서 공연을 관람하고 있었는데요. 뒤늦게 한 부부가 들어와서 그나마 비어있던 자리에 앉더라고요. 그들이 앉은 자리를 보며 무대와 거리가 제법 떨어져 있기 때문에 무대가 잘 보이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쯤 50여 명이 되는 아이들이 같은 복장을 하고 합창을 하기 위해 무대로 나왔습니다. 머리 스타일도 통일했고 복장도 통일했고 움직임도 몸짓도 비슷해서 부모 입장에서는 누가 내 자녀인지 찾아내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느지막이 들어왔던 그 부부가 아이들이 딱 나와서 서자마자 잘 보이지도 않는 먼 거리에서 그 많은 아이들 사이에 있는 자신들의 아이를 보고 이름을 부르며 좋아서 펄쩍펄쩍 뛰더라고요. 그 순간, 아, 부모는 자식을 정확히 알아보는 능력이 있나 보다. 아무리 무리 속에 섞여 있어도 모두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도 내 자녀는 눈에 들어오는가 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자녀니까, 내 생명보다 사랑하는 내 자식이니까 아무리 멀리 있어도 어떤 모습이라도 부모는 자식을 놓치지 않는 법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누가복음 15장에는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비유의 전반부는 집 나간 둘째 아들의 모습을 비춰줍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자신이 받을 분깃을 요구했고 상속받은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방탕한 생활로 모두 허비해버립니다. 결국 그는 모든 재산을 허비하고 설상가상으로 기근까지 겹치며 어려움에 시달리게 됩니다.
부족함 없이 온갖 즐거움과 자유를 누렸던 그는 비로소 궁핍함을 느끼기 시작했고 결국 아버지의 집이 참 행복의 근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아버지의 집을 향해 발걸음을 돌리게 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집을 향해 가던 그에게 아버지의 집이 보이기 시작할 때쯤 그에게는 한 사람의 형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은 그 모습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20절 하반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직도 거리가 먼데, 노안이 온 그의 눈에 보이지 않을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자신의 자녀를 알아보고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이 당시 팔레스틴에서는 연로한 사람이 달리는 것은 품위 있는 행동으로 여겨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달려가서 다윗이 압살롬을 용서할 때처럼 입을 맞추었습니다. 이 모습에 아들은 어안이 벙벙합니다. 21절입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아들의 상식으로는 아버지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분명 나를 내치셔야 정상인데 그는 아버지가 나를 호적에서 파버리실 것이고 나를 더 이상 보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에게 달려가 입을 맞추었습니다. 부모에게 자녀는 이런 존재인 것입니다. 다 용서할 수 있는 존재 말입니다. 때때로 우리 또한 돌아온 탕자처럼 어떠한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보지 않으시는 것 같은 순간들, 나를 외면하고 계신 것만 같은 순간들을 만나곤 합니다. 하나님의 눈이 거두어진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상황들을 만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놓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눈에서 우리는 결코 떠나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포기하시면서까지 사랑하신 그분의 사랑하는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 해도, 아무리 우리가 변해버렸다 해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그 눈에서 놓치지 않으십니다. 거짓골을 하고 수치심에 사로잡혀 집으로 돌아오고 있던 아들을 노안으로 흐릿한 눈을 가진 늙은 아비가 먼 거리에서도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모습은 노안으로 흐릿한 노인이라도 놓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노인도 먼 거리에 있는 자신의 자녀를 알아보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눈이 어찌 우리를 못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아버지를 기억하고 눈을 들어 아버지를 찾는 순간 우리는 정확하게 나를 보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여전히 나를 애타게 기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눈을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나를 향해 환한 웃음 짓고 계실 아버지 하나님의 품에 안기어 날마다 자녀된 은혜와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